문경새재 교귀정에서 새소리 물소리 들으면서 한컷 찍어봅니다. 지지자 불려 호지자, 호지자 불려 낙지자라고 공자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갖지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갖지 못하다. 아, 요새 회계원리 한번 보고 있는데, 아, 좋아하고 즐기는 것은 커녕 이거 산수 문제도 해결 안 되어 가지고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겨내야겠지요. 아, 더없이 좋은 저녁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